내가 원래는 진짜 빼고 싶었어. 빼려고 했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수가 발생하고 아, 그런 것도 있는 거지. 나도 일을 하고 그때 연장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만해.
똥 싸고 있네, 씨.
그만해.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짬뽕이랑 중화 비빔면 같은 제육면 요거 두 개 해볼게요. 예. 유튜브 올려주세요 제발. 계속 육 년 전 거, 이 년 전 거 이런 거 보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영상을 애타게 기다리시는 분이 계시다니.
예.
유튜브 하도 이제 돌려보다가 볼 거 없으면은 하- 슬쩍 이제 생방도 한번 와보고.
그쵸 그쵸. 그리고 이거 채팅치는 재미도 있어요. 요즘에 뭐 인터넷 방송 애들한테 유해하다. 아, 저희는 전혀 유해요.
저희는 아, 가끔 욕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근데 뭐 그건 인간미. 어.
가끔 색드립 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어 그리고 저희 방송 말고 딴 데는 보지 마세요. 문화 충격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딴 데 막 언니들 벗고 있는 거 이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전혀 보지 마시고.
야채 익힘 정도를 익힘을 중요시 여기거든요. 뭐 뭐예요, 근데? 누구세요? 뭐 평가하러 오셨어요, 저희 지금?
흑백요리사 안 보셨어요? 아, 이게 끝은 났는데 그 흑백요리사 분도 아직도 유튜브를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흑백요리사 끝난 거 아니야? 오와
와, 어, 개 맛있는데? 아, 진짜로. 이게 진짜 먹어봐.
오바 싼다 또.
아, 진짜로 괜찮은데?
그냥 뭔데?
어?
왜 오버할 정도는 아닌데?
여랑이 지금 이렇다는 거 뭐 이따 보세요. 먹을 때 보세요. 이따 보면 아실 겁니다, 다들.
에스와이엔.
여자.
어, 근데 아이디가 왜 저래?
팬 여러분들아! 뭔데 뭔데? 야, 누구야? 쏘고 갔나?
응. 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니 이거 면 뿌는데 어떡해?
아니 그니까 이거 야, 이거 붙지를 못해 이거. 아, 미쳐버리겠네. 아, 근데 말도 안 하고 그냥 남자하고 갔어?
어, 남자, 여자 이러고 가고 갔어.
아, 아, 나 정말 이거 미쳐버리겠구만. 이거 음식 앞에 두고 이거 미쳐버리겠어 이거. 아, 이거 개맛있겠는데 이거 중화 제육면 이거 한 입만이라도 드실래요? 예, 한 입이라도 일단 예, 좀 일단 한 입이라도 먹어가면서 좀 풀릴 수 있으니까 no라고 바로 해주셔야 돼.
우와, 엔에스, 무요님 백오십 개 좋아요.
아!
아, 왜 그러세요? 예? 맛은 좀 봅시다, 맛은!
얼마나밖에 안 나왔으면?
맛있고 가냐.
깨허이.
맛있게 웃으시네.
아니 니는 재민이를 없어졌냐고요.
아, 나 이거 봤는데.
난 국민학교 나왔는데?
아저씨.
너 공, 너 공룡처럼 생겼어.
존나 잘해. 마지막이 존나 웃김.
축구공에 맞아갖고 저 진짜로.
저거는 진짜 맞은 거야.
근데 저거 촬영을 아저씨가 하신 거야?
누가 아저씨?
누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잖아 지금.
니 저 아줌마 누군지 아나?
아줌마 누군데? 저 아줌마 누군데? 유명하신 분이야?
그 진짜 재민인 줄 알았나 그럼?
진짜 재민이 아이가? 진짜. 아, 성인이라고? 개, 아, 랄랄님이야 거기다가?
개그맨이잖아.
아, 나 실제 그런 건 줄 알았어 나는. 약간 민폐 부리는 그런 그건 줄 알아. 아, 여랑아 요화장 가고 있다.
에?
가, 근거지 그만.
형님 저는 와플.
또 먹고. <laughs> 뭐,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지.
아니 나 와플.
어, 와플 먹어.
저 와플 칸이라는 곳도 있는데 잠시만요.
일부러 알려주시는, 알려드리는 거야?
아니 아니야, 저 그거 구경한다고. 와플 칸 죽전역점. 아, 나 요아정 안 좋아해서 큰일 났네. 나 뭐 먹지?
뭘 먹어!
이는 뭐 참.
대박! 진짜 배바니 진짜. 니 지금 몇, 몇 킬로라 했노? 구십?
지금 구십사 킬로그램?
반대된 거야 이거. 몸무게가 칠십사고 키가 백구십 몇이 아니고.
아, 나 지금 안 먹고 있잖아. 지금 절제 중.
아, 좀 빼요. 근데 진짜 말만 하지 말고 보고 싶다니까.
보기 싫어 얘들아?
배가 너무 심해. 그러면 칠십사 센티미터에 씨, 뭐 구십사 킬로그램가 말이 되냐?
아, 난 딱 그 딱 딱 완 딱 먹으면 바로 해.
너는 절대 안 해.
절대로 해.
미션 받을 때까지 절대 안 함.
어이 참네.
지 스스로는. 아, 나는 근데 언젠가 노랑이 부학하는 거랑 번지점프 언젠가 한번 보고 싶다.
쓰면 인정 어떻게 하냐고. 아, 그 당사자한테는 보여줄 수 있어. 내 여자라도 보여드림.
음. 내가 뜯으면 <laughs> 내가 왜 뜯어 그거야, 씨. 더러워 죽겠네, 씨.
아, 예전에 여랑 겨드랑이 뜯을 때, 아 진짜 거짓말 자기 거 안 뜯는다고 내 거 복 뜯어. 나 거짓말 피, 피, 피 났다니까 겨드랑이에. 그거 원래 살살 해야 되는데 재밌자고 존나 세게 뜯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와! 아, 야 사진 찍어봐.
피나 피나. 피가 이렇게 송골송골송골송골.
원래 나 피가 원래 나는 거 아니라고.
난 그렇게 한 줄 알았어, 겨드랑이는. 왜냐면 부위가 좀 작잖아, 겨드랑이는 이렇게. 구십사 킬로그램인데 엄살 왜 이렇게 심하냐?
그럼 뭐 씨발 뭐 비켠배는 뭔데? 물구덩이 뛰어들어도 괜찮으냐? 비켠배는.
어, 구십사 킬로그램. 미쳤다니까. 키라도 크면 몰라.
알았어, 그만 얘기해.
알았어, 안 할 거야. <laughs>
알았어, 그만 얘기해. 육 킬로그램 더 찌워서 백 킬로그램 해불자. 귀여운데. 원래 알지 저런 애들 귀여운데 하면 이제 또 내가 말하잖아 항상. 그럼 나랑 사귈 거야 하면 그건 좀 <laughs> 귀여운 건 귀여운 거고.
미션 받고 하면 해. 잘 됐다.
아니 내가 미션 안 받고 한번 할게.
안 하잖아, 씨.
알았어 그만해. 내가 한다고 알았다고. 그만해.
내가 원래는 진짜 빼고 싶었어. 빼려고 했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수가 발생하고 아, 그런 것도 있는 거지. 나도 일을 하고 그때 연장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만해.
똥 싸고 있네, 씨.
그만해. <laughs>
진짜 우리 아빠한테 맞다. <laughs>
엄마가 세탁소에 뭐 옷을 뭐 맡기라 했나봐. 뭐 묻어가지고 세탁소에 가면 빨리, 빨리니까 집에서 안 되는 거 빨아놓고 맡기는 걸 찾아왔는데 그대로 얼룩이 묻어있는 거야.
음. 음, 얼룩이 안 지워졌어.
어 근데 엄마가 그걸 보고 아빠한테 보면서 이 신발끈 이거 보냈는데 뭐 이 그 제대로 세탁 안 한 거 아이가? 넣었다 뺀 거 아이가? 이거 신경을 써가 지워줘야지.
뭐 이따위로 하고 뭐 돈을 받고 뭐 이러시는데 나는 이제 그 들으면서 근데 그게 아빠 잘못도 아니네 <laughs> 이 생각을 하긴 했어.
뭐 이따위로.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마침 또 아빠도 그걸 딱 느꼈는지 신발끈 이거 내가 내가 했다고 나한테 지랄이고.
어.
<laughs>
니가 맡기라 걔가 세탁기에 마, 세탁소에 맡기는데 와 내보고 지랄이고 하니까 갑자기 엄마가 어? 엄마도 맞네?
엄마 나 다시 받은 거지.
어?
어.
이 신발끈 그럼 내일 아침 다섯 시에 찾으러 가자. 아침 다섯 시 그 쳐들어가는 거다. 그래 알았다. 됐다 됐다 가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갑자기 내일 아침 다섯 시에 세탁소 찾아간대.
<laughs> 그래서 갈 거래.
갑자기 갑자기 어, 갑자기 내일 아침에 간대 그랬어. 다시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렇게 하고 나서 근데 엄마가 또 다섯 시도 무리일 것 같다 봐. 잠을 엄마 못 자, 얼마 못 자니까 요즘에. 그러니까 갑자기 엄마가 여덟 시 됐나 여덟 시. 엄마가 신발까지 다섯 시 임마 다시 안돼 여덟 시야 여덟 시. 또 그걸로 싸우고 있더라 둘이. 아, 나.
열리자마자 가자 이거지. 근데 그때 열지도 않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어.
그래서 아빠 표정 보니까 내가 아빠 좀 빡쳤더라고. 그래서 아, 저 둘이 싸우겠구나 했는데.
님 구경 났나?
어, 난 구경 옆에서.
<laughs>
뭐?
그리고 뭐 아무도 안 말렸나 하는데 우리는 사실 이런 게 뭐 그렇게 흔한 일상이기 때문에 평화로운 일상이야 이게. 아 근데 엄마 오늘 열받는 것도 있다니까 갑자기 생각났네.
왜?
아니 자는데 청소기를 와 돌리는데.
<laughs> 아니, 자고 있었나?
아니 자고 있는데 청소기를 돌린다니까.
근데 엄마 원래 자고 있으면 안 돌리긴 하는데 왜 그랬지?
아니 엄마가 그니까 이게 진짜 이게 여러분들 진짜 집에서 항상 목소리를 내고 원래 미친 개 짓을 해야 되는 게 여랑이는 잠 깨우면 미친 짓 해버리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잠 깨워도 잘 자고 이러니까 여랑이가 일어났다고 피, 판단해서 노랑이는 시끄러워도 잘 잘 거야 라는 줄 갑자기 청소기를 엄청 돌려.
그렇긴 해, 근데. 니 잘 자잖아.
아니 나도 시끄럽지.
시끄러워도 잘 자잖아.
잘 자기 깬다니까 내 깼다니까. 그래가지고 십오 분 빨리 냈다 일났다니까.
잘 됐네.
그리고 그 뭐냐 청소기 돌리니까 갑자기 와플이가 청소기 소리 싫어하거든. 갑자기 내 옆에 와가지고 내 진짜 거짓말 귀 옆에 와가지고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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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잠을 안 깰 수도 없고 내 진짜 와. 그 특히 뭐 청소기 이런 건 안 할 수 있잖아. 엄마가 근데 뭐 어디까지 하냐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 까리가 짖으면 여랑이 깨면 나도 안 되니까 나도 신경을 써. <laughs> 나도 최대한 까리가 안 짖게 하려고 그래 신경을 쓴단 말이야. 엄마도 조용 언니, 언니가 잔다. 까리 조용 이래. 내가 잘 때 까리가 짖으면 짖던지 말던지 나도 상관없어. 그래 까리 짖는 거야. 그래 뭐 내가 볼 때 천재지변이야. 근데 청소기는 안 돌릴 수 있잖아. 내가 청소기 나중에 돌려도 되잖아.
평소에 돌려야 돼, 얘. 낮에 돌리면 너무 맘인데? 주민한테 민폐인데?
아니 아침에 오전에는 낮에는
주민한테 민폐 줄 바에 니한테 민폐 주는 게 낫지.
니 지금 발을 봐라. 청소기 돌려도 그만. 청소기 여기 안 돌리고 저기 밖에만 여기만 철저히 배제하고 돌린다고. 아, 돌릴 거면 또 다 돌리던지. 어.
그게 무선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까지 오기가 힘들어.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아 맞아 유선이야.
뭔가 이만 청소기 알지? 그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해야 돼가지고 이 안까지 들어오기 힘들어. 선, 선이. <laughs> 우리가 무선을 왜 안 쓰냐면 너무 불편해요. 흡입력이랑 이런 게.
아니 근데 그게 분명히 남들은 다 잘 쓰거든?
음.
진짜로 후기 보고 아니면은 실제로 나 주변에도 쓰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음.
아니 근데 자꾸 우리만 안 좋대.
아니 그거 시원찮, 시원찮은데 그게 왜 그게 나는 그 유선이 제일 좋아. 왜냐면 악고도 떼가지고 그 존나 세거든. 또 유선은 알지?
아 유선은 세긴 세. 아무래도 직방으로 뜨니까.
그래서 그냥 구석탱이 쭉 하면 그냥 먼지 싹. 근데 유선 무선은 이 약간 이런 뭔가 되게 흡입도 나는 모르겠어 잘.
아니, 아니 소리는 그런데 이게 흡입은 그래도 이게 진짜 창조경제인 게 뭔지 아나? 어, 니도 봤는지 모르는데 작은 이모야 집이 유선이 청소기가 있었어.
어.
근데 작은 이모는 무선이 좋다는 거야.
음.
우리는 이십만짜리고 유선 오만짜리인데 바꿨다니까. 아 진짜 내, 내가 황당해가지고 내가 오빠 그래도 야 유선이 더 좋다 더 좋다 오만짜리 빙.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마가 그거 갖고 와고 후회했다니까? 무선 그거 존나 시원찮고 별로라면서.
이모야가?
어, 괜히 바꿨다면서.
이모야 일부러 그냥 센 척한 거야.
<laughs> 다시 바꾸자 할까봐?
그래, 다시 괜히 바꾸자 할까봐. 그리고 내가 그 요즘에 엄마한테 경고 한번 하긴 했는데.
네가 뭔데 경고 경고 못 자겠네.
엄마 경고. 아니,
뭐 세 번 받으면 세상이야.
퇴장이야. 이거 내가 일어나서 바로 퇴장 주는 거야 진짜로. 아니 엄마가 그 뭐냐, 아침에 이제 운동 가잖아.
음.
운동 가는데 또 니랑 겹치게 가대.
아, 시간이 뭐 그렇게.
아니 조금만 일찍 가면 되거든. 둘 다 나가면은 까리가 막 난리를 쳐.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경고를 했지. 앞으로 여랑이 나가는 시간 피해가지고 운동하라. 엄마 왜 백수인데 왜 자꾸 우리랑 스케줄 안 맞추는데 똑바로 맞춰서 가라 하니까 어, 엄마가 하는 말 먼저 하나. 엄마도 아침에 피곤해가 못 나가겠다. 추부가 추부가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그러는 거야. 그,
그래, 낮에 해 떴을 때 가야 돼, 엄마도.
그 빨리 가든지. 아, 시끄러워 죽겠다니까. 진짜 잠을 못 자겠다고.
가지 마, 그럼. <laughs>
지나 탔다고. 나, 나 자야 된다고 나도.
일찍 가면 춥다고 해 떠 있을 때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어머니 스케줄 없다고요. 엄마는 그냥 그게 끝이라고.
엄마 스케줄 없긴 해요.
없어요 엄마는. 솔직히 아침에 안 일어났으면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캐치 엄마 어차피 아빠랑 아침에 밥 먹지 않냐. 밥 먹고 일어난 김에 가자, 가면 되지 않냐 하니까 밥 먹으면 식곤 온다네.
근데 엄...